이빨 꽉 깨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요. 제가 백팔로 때 그 이벤트를 했었어요. N행시. 음, N행시 이벤트 백팔로를 했었는데, 그때가 이제 그 이코라는 똑같은 주제어를 가지고, 똑같은 주제어를 가지고 백팔로 이벤트를 했었어요. 그 엔행시를 적어주신 분 한해서 제가 일 등을 하신 분께는 그 뭐지? 그 교촌 허니콤보를 드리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벤트를 했는데, <laughs> 이벤트를 했는데 그때 아홉 분이 참가해 주셨거든요. 아홉 분이 참가해 주셨는데 알고 보니까 그 중에 다섯 분, 다섯 명이 똑같은 사람이었어. 다섯 명이 한 사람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아무도 추첨을, 추첨 그 표, 그 투표 그거에 아무도 참가를 안 해가지고, 음, 아무도 참가를 안 해서 참가율이 너무 저조해서 결국에 아무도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그때, 그때 제가 가족들이랑 먹었단 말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이거 확인해보시면 제가 이거 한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어느새 천 팔로워가 와우! 참가상으로 제가 그 셀카를 찍어서 다 댓글 하나하나 달, 달아드릴 거예요. <laughs> 이거를 미리 얘기해버리면 아무도 참가 안 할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얘기 안 했어요. 음, 미리 얘기 안 했어요. <laughs> 참가한 사람 매기는 이벤트 아니야. 아니야. 미공개, 미공개. 님들 한 명 한 명만을 위한 셀카를 내가 주겠다니까? 갖고 싶지? <laughs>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 첫 번째로 이제 참가해주신 히톨님, 음, 히톨님입니다. 음, 천팔 기한 엔행시 리턴즈 일 바 히톨님. 이, 이제는 괜찮겠지? 쿠오는 그렇게 생각하며 다시 엔행시 이벤트를 시작할 것만. 오늘 쿠오네 가족은 저녁은 치킨이라고요? <laughs> 안 돼! 안 돼! 제발 그 악몽 멈춰! 비추 받겠습니다. <laughs> 어, 이빠의 호응님 가겠습니다. 예민하네. 응. 이재씨, 이번에도 하이마트예요? 아유, 누가 쿠가 아니랄까봐. 아니라고요? 그러면 이번엔 전자랜드에서 폰 구입했어요? 어, 맞다고요? 뭐야? 성지 이런 것도 몰라서 또 거기서 이 년 약정했다고요? 아, 진짜 쿠오가 했다? 비추 받겠습니다. <laughs> 내가 하지 말랬지. 도전의 고양이 이호님. 이, 이름, 쿠, 쿠팡, 오, 오리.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와! <laughs> 본인이, 아, 찢었다. <laughs> 할 줄이야. 재미님. 재미님의 내가 이벤트에 참가할 줄이야. 재미있게 적으려다가 어차피 저는 노잼이니까 진지하게 갑니다. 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 쿠오님 방을 처음 방문한 날이 생각나네요. 오, 예쁜 얼굴과 미소로 말도 안 하시고 조용히 앉아 계시더라고요. <laughs> 누구예요?
누구예요? 음. 그리고 얼마 후 오 분 동안 활기차게 얘기하시는 거 보고 모습을 보고 바로 구독을 했습니다. 음. 그때 이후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출근 도장을 찍었네요. 음. 천팔로 진심으로 축하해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 다음에 쿠사리 먹고 투수들에게 놀림받을 때마다 충신으로서 이쁘고 고울만만 쓰다가 지우기를 반복. 그러다가 정신을 차리고 보면 분위기에 휩쓸려서 같이 놀리고 있는 저를 발견하곤, 발견하곤 해요. 으, 물타기 무서워. 그치만 제 맘 알죠? 정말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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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 거리두기! <laughs> 오래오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게임할 때 사람 없다고 기죽지 마시고 차근차근 커가시는, 커 나가시는 쿠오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사, 사, 사등나겠죠? Good luck! <laughs> 아, 너의 평화상. 음, 정말, 정말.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이제 도전의 당근도 송송님. 음, 이, 이재씨, 저랑 사귀자고 안 돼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제가 언제요? 이거 거짓, 거짓 날조예요. 제가 언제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음, 쿠오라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말하려고 했는데 사실 저 미성년자예요? 네? 네? 저, 저, 저 고백한 적 없어요. 경찰관님! 경찰관님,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laughs> 저, 저, 저 아무 잘못 안 했어요! 경찰관님! 경찰관님, 잠깐만요! 이, 이쁘다. 어? 이쁘다. 아, 나 이거 싫다고! <laughs> 쿠오 씨는 어떻게 이렇게 이쁜 걸까? 어, 이런. 생각만 한다는 게 입 밖으로 튀어나와 버렸잖아. 바보야. <laughs> 귀찮, 클리셰님. 아, 귀찮의 클리셰님입니다. 음. 이걸 왜 보냐? 쿠오 방송 같은 걸 왜 보냐고. 오늘도 여덟 시에 접속하는 나. <laughs> 이거 다 님들 아니에요? 이거 다, 이거 다 님들 아니에요? <laughs> 님들 마음 아니에요? 이걸 내가 왜 보고 있지? 내가 지금 이 말 많고 시끄럽고 나 열받게 하는 이 쿠오 방송 내가 왜 보냐고. 그러면서 오늘도 여덟 시에 접속하는 나. <laughs> 이거 님들 얘기 아니에요? 자아성찰. 인정할, 킹치만, 인정하기 싫지만 자꾸 여덟 시만 되면 들어와지게 되는걸? 일곱 시 반부터 대기하게 되는걸? 경기도 같은 거예요. 음, 반성합니다. 자기 피알. 음. <laughs> 자, 여러분 내일부터 안 보게 언팔 가자고요. 음, 자기 피알. 간신 버전. 쿠오의 어, 이상한 쿠오의 춤은 오히려 좋아? 아, 진짜요? 오히려 좋았던 거였어? 진짜? 오히려 좋았어? 하지마. 자.
이거 인싸춤 아니야? 이거 아닌가? 이게 인싸춤 아닌가? 이거 그냥 허우적춤이에요? <laughs> 현실 버전. 이코 쿠로다 숨져. 응? 숨져. 오래 살고 싶으면 춤추지 마라. 어? 나 오래 못 살겠다. <laughs> 어? 이래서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야 된다니까? <laughs> 각오가 느껴지는데? 어, 어이거기 누구 순살 하나만 줘라. 음, 예, 이구남님 읽겠습니다. 음, 이제 뭐야? <laughs> 와, 윤성빈이다! <laughs> 성빈 오빠다! <laughs> 나 성빈 오빠랑 사진 찍었어요. <laughs> 코에게도 봄이 올까요? 섹시한 척? 이거 뭐야? 이것도 봐줘야 돼요? 응, 섹시한 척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때요?
어때요?
뭘 째려봐. 뭘 째려봐. 어깨 빠졌나? 에이 진짜. 응. 오림도 없다. 암? <laughs> 이거 암, 암 이거잖아요. 어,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다. 암! 암! <laughs> 나는 나는 이거 봤어. 그 뭐지 그 아 그거 있잖아요. 그 노래 노래 엄청 신나는 거. 그거 봤는데. 그건 봤는데. <laughs> 아, 이게 이거구나. 어. <laughs> 다들 엔행신 뒷죠. 그니까. <laughs> 아, 나 이게 웃겨 죽겠다 진짜. <laughs> 아, 밑에 하나 더 있어요? <laughs> 그저 눈물을 흘릴, 눈물을 흘릴 뿌리는 야인들은 뭐야?
이럴 수가.
왜 나한테 봄이 안 오는데? 왜 나한테 봄이 안 오는데? 나한테도 봄이 온다니까? 왜, 왜 내가 힘을 내야 되는데? 왜 내가, 왜 내가, 내, 왜 내가 힘을 내야 되냐고. <laughs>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못된 양이 확대범 임수아님의 N행시? 음. <laughs> 이천 살은? 쿠쿠로 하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일 일요일 맑음. 아니구나. 어, 나 이거 왜 이렇게 못 읽겠니? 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일요일 맑음. 음. 코는 N행시 이벤트로 이번엔 꼭 베라를 줄 수 있다 확신했지만 오늘도 착한 청자들은 코에게 양보했다고 한다. <laughs> 녹차는 질리니까 맛있는 민초 어떠신 비추 바뀌었습니다. <laughs> 어, N을 작성해주신 뜨내기 손님님. 이분이, 이분이, <laughs> 아, 이거 너무, 너무 그건가? 네임드한가? 이분이 저번에 다섯 개 적어주신 분이거든요? <laughs> 이거는 유튜브 때 잘라야 되겠다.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면접 불합격했다는 소식에 더 이상 기다리기 힘들다라는 말을 남기고 그녀가 떠나버린 지난 겨울. 쿠오님을 만난 건 그 무렵쯤. 힘든 시기인 나에게 누구보다 힘이 되어준 존재였다. 오늘 백여일을 함께한 쿠오, 아니 지에게 이 자리를 빌려 고백하고 싶다? 어, 뭐야 뭐야! 저 사실 지지난주에 여자친구 생겨서 방송 잘 못 봐요. 자, 다음 음, N행시를 작성해주신 리조또님, 리조또님, 음. 아, 쿠로 시작하는 거, 아, 아, 이, 이인데 왜 아로 시작하셨어요? <laughs> 어? 뭔가 이게 N행시가 뭔지, 뭐, 뭐지? 뭐지? 어, 뭐지? 뭐지? N행시가 뭔지 모르나? <laughs> 이야, 쿠로, <laughs> 아, 쿠로 시작하는 거 찾기 겁나 힘드네. 떠오르지가 않아. 아. <laughs> 마이웨이상 드린다고요? 신대시, 신세, 신세대시? 저게 N행시라고요? 요즘, 요즘 N행시는 이래요? 아, 형식 파괴. <laughs> 뭐지? 세븐, 아, 이- 보기 전에 이걸 틀고 봐주라고요? 쿠오님 천팔 축하드려요. 앞으로 만팔까지 힘내세요. <laughs> 아, 이거 컨셉 겹쳐. 컨셉 겹쳐. 응? 다음 삼삼삼의 혼난다 이쿠오? 혼난다 이쿠오님의 삼삼삼 갑니다. 응, 갑니다. 마지막이다, 마지막. 이쿠오 지랄하는 거 해국수님 명호만 아니었어도 벌써 반 죽었다고요? <laughs> 아, 그럼 이 상태로 해가지고 한번 투표 진행해볼까요? 이거 투표, 투표 현황은 숨기기도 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게 님들이 그 뭐지? 느낌표 투표해놓고 숫자를 적어주시면 참가가 되는데, 이거를 막 아무렇게나 쳐도 마지막에 투표한 걸로 인정이 되거든요. 음, 마지막에 투표한 걸로 인정이, 인, 그게 인정이 되기 때문에 아무, 일부러 약간 교란 주듯이 여러 개를 막 쳐도 돼. 음, 다 자신 투표라고요? 공동 일 등 하면 열다섯 명 전부 치킨 받을 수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숨겼어. 음, 내가 이걸 숨겼어. 음. 자, 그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이십이 분이기 때문에 제가 어차피 화장실을 갔다 올 거예요. 나 화장실 갔다 오는 동안에 딱 하면 되겠다. 그죠? 음, 화장실 갔다 오는 동안에 딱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영, 땡! 마무리하겠습니다. 마가! 열다섯 명 참가했거든요. 뭐야! <laughs> 한 명이 왜 이렇게 많아? 두 명은 심지어 두 명이야. 이거 뭐야? <laughs> 아, 열받게 하지마. 제발 열받게 하지마. 다시 해. 무서워. 이거 그냥, 아, 무서워. 봅니다. 일, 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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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삼. <laughs> 리조또님 배신 때림. <laughs> 리조또님이 절 닮아 안 했었어. <laughs> <laughs> 배신했어. 아, 아, 웃겨. 자기 밑에 찍히는 거 배신. 못 들었나봐. 확인해볼게요. 자기 찍은 사람 있나? <laughs> 자, 진짜 정확히 밑에 했어. 진짜 정확히 밑에 했다고. 아, 진짜 정확히 자기 밑에 거 했다고. 미친 거 아니야? 야, 이 사람들아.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좋아. 이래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일, 이, 삼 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시작. 아, 호홍님 일 등입니다. <laughs> 호홍님 일 등. 호홍님 일 등이고, 그 다음 이 등 뽑겠습니다. 긴장 없다고요? <laughs> 다시 하라고요? 열일곱, 열일곱 개. 자, 그러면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진행해보자. 자, 봅시다. 사다리 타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시작! 아, 저, 이거 뭐지? 결과 보기? 어, 이거 일 등 누군지 확인해볼게요. 일 등, 아, 삼 등부터. 삼 등 누굴까? 시작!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라라. 아, 당근도 성성님. 당근도 성성님. 당근도 성성님이 삼 위입니다. <laughs> 자, 그럼 히톨님은 과연 뭘까? 두구두구 가겠습니다. 따라다라라따, 따라다라라따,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 아, 히톨님 꽝입니다. 꽝, 꽝. 음. 아, 꽝 하신 소감이? <laughs> 맨날 추첨을 하죠. <laughs> 너무 불공정해. 진짜 웃기다. 아, 그래서 그냥 다 보면서 가위가위보 하는 게. 그러면은 호홍님은 안 되셔도 제가 아메리카노 쿠폰은 무조건 드릴게요. 진짜 마지막으로. <laughs> 삼 등 먼저. 음, 이것, 이것은 당신의 일 등입니다. 삼 등 먼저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공정한 것 같아. 그냥 팔 핑핑 돌려서 멈춰. <laughs> 치킨 아메리카노 두 개만. 아, 문법파괴가 미래를 보고 안 돼. 아, 웃겨. 아, 웃겨 죽겠다, 진짜. 아. 찐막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 삼 등은 과연 누굴까? 어. 삼 등은 과연 누굴까요? 갑니다. 도르르. 아, 삼 등은 잼민이. 아, 삼 등 잼민님입니다. 잼민이 축하드려요. 음. 삼, 이제 이 등입니다. 이 등. 이 등 갑니다. 아, 이, 어? 호홍님! 호홍님. 호홍님 이 등 하셨는데요? <laughs> 계속 나오네. 어라라 절대 당첨해. 기계조작. 그니까 이게 맞아. 그니까 복권 사야 되는데? 조작인데? <laughs> 결국 이렇게 아, 일, 이, 삼 다 먹네. 그니까 자, 그럼 마지막 일 등입니다. 치킨. 과연 이 치킨은 누가 가져가게 될 것인가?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시 또르락. 아, 일 등은 클리셰님. 와, 일 등 클리셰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음. 갑니다. 또르락. 아, 어, 난데요? <laughs> 난데요? <laughs> 어, 잘 가지고 너 가져. 자기가 찍고 자기가 올려. 아, 진짜 어이없어. 오백 원이라니. 로또 오천 원도 안 됐는데 치킨이 되네. 그니까, 어, 치킨, 치킨. 비밀글로 바꿔주세요. 비밀글로 바꿔주시면은 제가 오늘, 오늘 새벽이나 내일 중으로 해가지고 제가 그 올려드릴게요. 호홍님 오늘 이런 데다 다 쓰, 그니까 여기다 다 썼어. <laughs> 아, 제가 그거를 그 기프티콘을 사가지고 구매를 해서 그거를 캡처해가지고 제가 올려드릴게요. 음, 그렇게 하면은 사실 하실 수 있거든요. 참가상은 다 드립니다. 참가상은 제가 다 셀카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이거를 바로 찍어서 줄까? 아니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줄까요? 응? 가지고 있는 사진을 줄까? 찍어서 줄까? 아니면 가지고 있는 사진을 줄까? 바로 찍어. 지금 찍어서 주라고요? 지금 찍어서 주라고요? 안 줘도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제가 방송 끝나면 후딱 한 열다섯 장 찍어가지고 올릴게요. <laughs> 열다섯 장, 응, 아, 응, 응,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올릴게요. 음, 가지고 있는 동지 인형 가능? <laughs> 귀엽게? 음, 잠깐만요. 그러면 이제 원하시는 게 있으니까 여기다 적어놔야 되겠다. 메모장. 잠깐만요. 메모장. 뭐 원하시는 거 있나? 일단 여비공사님, 여비공사님은 귀엽게. 여비공사 귀엽게. 네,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프레는 아니에요. 코스프레는 아니에요. 코 고생하니까 안 줘도 된다고요? 음, 무조건 드립니다. 여친 있지만 폰배경을 한다고요? 코스프레 사진? 똥 싸다 찍어달라고요? 아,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다른 거, 다른 거. 음, 다른 거, 다른 거. 음, 한정판 코스프레 사진? 코스프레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음, 깜찍하게, 잠깐만요. 리조또님, 리조또님, 깜찍. 깜찍. 참가상이다, 참가상. 머리 위에 고슴도치 어부바하고 <laughs> 사진 찍어달라고요? 우리 포동이 그러다 떨어지면 어떡해. 털달말님, 머리 위에 포동이 올리고 어부바? 음, 머리 위에 포동이. 그 다음에 이제 박진영 왜 칭얼거려 짤 패러디 해달라고요? 님 참가 안 했잖아요. 음, 뭐라고요? 모처럼 찍어달라고요? 처럼? 못된 양이 확대고 임수아처럼 찍어달라고요? 임수아님이 누구신데요? <laughs> 자기 사진에 뿌리는 스트리머. 어, 쿠준 사진. 호홍님, 쿠준. 좋아요. 그 다음에 히톨님, 히톨님 웃긴 사진. 음, 공중에 떠서 사진 찍어달라고요? 님 참가 안 했잖아요. <laughs> 웃긴 사진. 음. 푸딩이 안 돼요. 이미 못 바꿔요. 못 바꿔요. 못 바꿔. 못 바꿔. 음, 못 바꿔요. 고양이 이호님은 부님은 푸딩이. 어, 그 다음에 안 쓰면 안 주는가 보다. 그러면 이제 그냥 아무렇게 찍어서 주죠. 음, 난 인스타에 있는 멍청한 표정 쌩얼로. 아, 멍청한 표정? 아, 그 그려주신 거? 이구남님은 멍청한 표정 쌩얼? <laughs> 네, 음. 채팅창에서 참가하면은 안 됩니다. 어, 투게더에 참가해 주셔야 돼요. 음, 투게더에 참가해 주셔야 돼요. 방에서 제주도 점프샷? 오늘 또 봄님? 오늘 또 봄? 방에서 <laughs> 제주도 점프샷. 이거 누가 찍어줘야 되는데. 음. 그 다음에 지금 글 삭제하면 참가시도 아니요. 무조건 돼요. 무조건. 그 어차피 이미 지금 다시 보기로 남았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 음. 쿠쿠다스라는 말이 있네. 음. 맞아요, 맞아요. 저거. 음. 이 사람 문제가 있네. 쿠쿠다스 같이 생긴 얼굴에 침을 뱉을 수도 없고 <laughs> 오히려 좋아하려나? 이렇게 채팅창에서 했는데 투게더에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참가가 되기 때문에. 음, 쿠 안 떠올랐는데. 그럼 어디 한번 해봐요. 섹시한 눈빛 좋아요. 클리셰님, 클리셰님 섹시한 눈빛. 음, 왜 선물이라는데 고통스럽냐고요? <laughs> 빨리 정하세요. 빨리 정하세요. 어, 드릴 테니까 빨리 정하시라고요. <laughs> 표정이 아니다. 눈빛이다. 나 알았어. 눈빛으로, 눈빛으로, 음, 눈빛으로. 섹시한 표정? <laughs> 섹시한 눈빛? <laughs> 실패라고요? 실패라고? 턱 없어지는 마술? <laughs> 아, 이제 이거 여기서 이제 안 적어주신 분들은 음, 짓기 어려운 걸로 해서 실패하면 일 등 선물 교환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안 돼, 안 돼. 아, 저거 편집 안 할래요. 등이 간지러운 표정? 참가 안 하셨잖아요! <laughs> 저는 주먹으로 한 대 쳐달라고요? 음, 그래요. 당근도 송송님 주먹으로 치기. 좋아요. 음, 이 표정 괜찮아요? 이렇게? 음. 좋아, 좋아. 얼굴 여러 번 봐야 하긴, 맞아요. 여러 번 봐야 돼요. 국가님 파업선은 안 돼, 안 돼. 못 도망가, 못 도망가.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안 적어주시면은 이제 그냥 제가 랜덤으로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러고 있지. 항상, 항상 다 이러고 있잖아요. 이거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랜저라고 사진 찍어달라고요? <laughs> 근데 포토카드로 보내주는 거 아니요. 그냥 셀카 찍어서 투게더에 댓글 달 건데요. <laughs> 아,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쌩얼로 셀카를 찍으라고? 아, 나 쌩얼, 쌩, 쌩얼 안 하는데. 쌩얼 안 하는데. 인스타 사진 돌려막기 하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누굴 위한 셀카냐고요? 님들을 위한 셀카지. 음, 편집분이 편집하기 싫대요? 안 돼요, 안 돼요. 음. 생, 쌩얼? 아, 쌩얼? 어, 머리 위에 포동이랑, 머리 위에 포동이랑, 멍청한 표정 쌩얼이랑, 제주도 점프샷 말고 다른 거 안 돼? <laughs> 다른 거 안 돼? 다른 거 안 돼? 좀 바꿔줘. 좀 바꿔줘. 원래 그냥 아무렇게나 찍어서 줄라 했는데 정해서 이렇게 뿌려주니까 좀 바꿔줘. 다른 걸로. 좀 쉬운 걸로 바꿔줘. 음. <laughs> 좀 바꿔봐. <laughs> 물구나무 서기 하라고요? 자꾸? 생얼 소장하지 말고 좀 올려달라고요? 아유, 진짜. 아니, 뭐, 근데 쌩얼로 방송한 적 많아요. 쌩얼로 방송한 적 많아가지고, 막 쌩얼이 막 엄청 부끄럽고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 뭐, 그냥 이대로 합시다. 그냥 이대로 하자. <laughs> 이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음, 이렇게 하는 걸로 하자. 음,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다, 됐어. 음. 어, 오늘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벌써 목이 아파.
아, 말을 너무 많이 했어. 좋아, 좋아. 이거 저장해놓고. 오늘 바쁘다. 어, 왜 저장이 안 돼? 아, 저장했다. 저장했습니다. 음. 저 다 왔는데, 자다 왔는데 바꿔달라 하셨네. 네, 바꿔주세요. 음, 포동이는 여기 머리 위에 올려놓으면 약간 포동이가 엄청 싫어할 것 같아. 어, 교환, 쿠오 생활 점프 샷 사진 있어요. 교환하실 분 구한다고요?
다들 안녕히 가세요. 오늘 방송도 즐거웠다는? 앙! 앙!